어, 뭐야? 걸렸어. <laughs> 간다. 이거지. 재채기 바이트다 이건. 재채기 리액션 바이트. 에치 하면서 얘가 움직인 거지. 계속 물을 빼나 보다. 뭐가 툭툭 치긴 치는데. 천천히 탐색해 보겠어. 오, 왔다. 이거지. 오, 오, 뭐야? 왜 안 나와? 오. 저희가 포인트를 찾아다닐 때 사실 지도 보면서 그냥 발품 파는 스타일이거든요. 이렇게 천을 하나 딱 정하면 그 천을 상류든 하류든 물길 따라 쭉 이동을 해봐요. 이동을 하다가 오! 뭐냐 넌? 블루길이냐? 애기 배스냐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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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어, 발 앞에 따라왔는데. 발 앞에 따라왔어. 오, 이거지. 오, 오. 잡았어! 오, 엄청난 녀석을 또 아침에 잡았네요. 얘는 여기 발 앞에 작은 피딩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혹시나 하고 발 앞에 딱 던졌는데 이 돌 끝에 여기 안쪽에서 갑자기 쑥 당겨갔어요. <gasps> 오! 우와, 진짜 여기서 딱 이렇게 캐스팅해서 여기다 이렇게 가만히 있었는데 어떻게 물었지? 역시 언더스핀. 이렇게 끌고 오다가 여기서 여기 깊이가 어느 정도 되지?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깊이가. 어, 해가 떠오르고 있다. 아까까지만 해도 엄청 추웠는데 고기를 한 마리 잡고 나니까 추위가 살짝 가시는 것 같긴 해요. <laughs> 간다. 이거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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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빅그립 있어!
기다려! 언더스핀으로 또 사자 정도 돼 보이는 배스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이쪽 석축 따라서 던져가지고 싹 끌고 오는데 재채기와 동시에 이 녀석이 찾아왔어요. 에치 했는데 갑자기 라인이 싹 흘러서 훅 세트을 했네요. 재채기 바이트다 이건. 재채기 리액션 바이트. 에치 하면서 얘가 움직인 거지. 그래서 얘가 딱 물어준 거야. 계속 물을 빼나 보다. 어, 톡톡. 어, 땡겨, 땡겨간다. 이거지. 아, 쪼꼬미다. 쪼꼬미다. 오, 잡은 것 중에 제일 작았어. 오, 입질. 입질. 고기. 이거지. <laughs> 나이스. 방금 저기 보이는 교각에 던져서 던졌는데 라인이 걸렸어요, 벽에. 그래가지고 이걸 이렇게 툭툭툭 탁 떨어졌는데 떨어지고 이 라인을 쫙 감으니까 바로 툭 훅 세트됐습니다. Nice. Oh yeah. 아, 근데 밥 먹고 왔더니 바람이 장난이 아니네 이거. 저기 물이 딱 떨어지는 곳에 들어와 있는 애가 한 마리 있지 않을까? 어, 뭐야? 걸렸어. 아까 아침에 여기서 딱 연안에 딱 던져가지고 잡았는데. 근데 아침에 왔을 때보다 물이 조금 더 빠진 것 같아요. 아까 잠겨있던 돌들이 보이는 거 보니까. 어! 툭! 어, 방금 툭 쳤어! 아, 요것들이 간만 보고 가는 건가? 또 툭툭툭! 아, 짜친가 봐. 툭툭툭 했는데 방금. 여기 지금 거품 지는 데 있잖아. 여기가 뭔가 좀 다른 지형인 것 같아. 여기 올라왔든지 뭐 어쨌든.
그러네. 저기 보이네. 요렇게.
어, 거기서 입질이 계속 오고 있어 지금. 아까 여기 앞에서, 여기 앞에 여울에서 피딩을 했는데 좀 더 잘 던져보려고 제가 가까이 자리를 옮겼습니다. 확실히 여기가 폭이 좁아져서 좀 물살이 센 것 같아요.
뭐가 툭툭 치긴 치는데? 천천히 탐색해 보겠어. 김 언더스핀 가라. 깊네 그럼? 생각보다? 그러면 연안을 다 긁어볼까? 어? 어, 방금 잡았다 놨어. 어, 왔다. 이거지? <laughs> 잡았다. 잡았지롱. 잡았지롱. 어, 뭐, 뭐야? 왜 안 나와? 어. 대박. 대박 사건. 우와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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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사십, 사십이, 사십삼, 사십이, 사십이. 와. 언더스핀으로 사자 배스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. 나이스! 방금 여기 이렇게 석축 연안에 딱 던져가지고 dragging 하고 있는데 입질이 미세하게 톡 하고 들어왔어요. 근데 먹지는 못했거든요. 좀 기다리니까 다시 와서 톡톡 하더니 라인이 싹 흐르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훅 세트을 했는데 사실 입질이 되게 약해서 작은 애인 줄 알았는데 꺼냈더니 사자가 나왔네요. 와, 이거 언더스핀 너무 멋있습니다. 짱! 제가 언더스핀을 많이 써본 건 아닌데 와, 너무 좋네요. 지금 여기가 물이 많이 빠졌는데 이렇게 물이 빠지면서 바닥도 드러나고 해서 밑걸림이 좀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밑걸림에도 잘 안 걸리고 걸려도 잘 빠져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물이 빠져가지고 물색이 되게 흙탕물이거든요. 물색이 되게 탁한데 이 쉐드웜이 꼬랑지를 샬랑샬랑 샬랑샬랑 흔들면서 어필을 잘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 이 블레이드, 얘가 물속에서 되게 반짝반짝 하면서 배스를 잘 꼬셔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은데? 여기가 보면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부분은 이렇게 돌로 되어 있는 석축인데 저기 건너편은 모래, 아니 뻘처럼 되어 있는 바닥이에요. 그래서 얘가 얘네들이 다 이 돌 쪽에 가까이 있는 것 같아요. 방금 내가 움직였는데 그 옆에서 꿀렁했거든? 내 걸 물어줬으면 좋겠는데 안 무나? 여기 처음 와봤는데 신기한 곳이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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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, 입질. 간다, 간다, 간다. 어, 났어. 아, 있다. 이거지. 아, 끼. <laughs> 아,
천천히, 천천히.
오, 옆에서 막 계속 꿀렁꿀렁해. 아, 방금 좀 성급하게 훅 세트했어. 너무 놀래가지고. 바닥을 느끼면서 천천히. 항상 저희가 영상을 올려보면 포인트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어, 오늘 사실 여기도 처음 와본 곳이에요. 저희가 포인트를 찾아다닐 때 사실 지도 보면서 그냥 발품 파는 스타일이거든요. 천을 하나 딱 정하면 그 천을 상류든 하류든 물길 따라 쭉 이동을 해봐요. 이동을 하다가 뭐 교각이나 아니면 수문이나 아니면 이렇게 앞에 보이는 석축이 보인다, 아니면 이렇게 굽이치는 곳, 이렇게 굽이치는 곳을 딱 보면 바깥쪽에 딱 이렇게 석축이 돼 있거든요. 그러면 이런 곳은 무조건 서서 낚시를 한번 해보는 편이에요. 그래서 고기가 나오면 거기서 또 낚시를 이어서 하고. 오! 입질! 오! 입질, 입질! 입질이 툭 왔어. 근데 저기가 제일 낫긴 하겠다. 아, 다 이런 식으로 쭉 이어지나 보네, 여기. 이렇게. 교각. 교각. 뭔가 볼롱볼롱 하긴 하는데. 바로 앞에서 피딩했는데. 오! 오! 뭐지? 엄청 큰 게 뭐가 완전 점프했어. 방금 봤어? 엄청 큰 무언가가 점프를 했는데. 이거지. 오! 오! 여기, 여기 떼피딩한다, 오빠. 오빠, 여기 떼피딩한. 빨리 와. 나이스. 와, 대박. 빵이 장난 아니에요, 여러분. 사자. 나이스. 방금 얘를 릴링하면서 봤는데 여기 떼피딩을 샥 하더라고요. 맙소사, 대박. 지금 말할 시간이 없어요. 빨리 낚시해야 돼. 와, 빵이 진짜 엄청 좋네요. 오, 오, 또 툭. 아, 지금 저희 건너편에서 엄청 크게 피딩을 하고 있는데 왠지 저 건너편 건너가면 이쪽에서 할 것 같아가지고 못 가겠네. 저 자리가 제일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이제 막 여기저기서 피딩을 하네, 애들이. 해가 떨어지고 있어. 엔딩곡이 버저비터를 한번 울려봐. 준치인가 봐. 계속 툭 하고 잡아당기고 툭 치고 막 하는데 못 먹어. 음.
계속 입질은 들어오는데 배스가 아닌 것 같아. 마지막 배스는 어디 있을까? 어? 어? 이거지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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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오! 힘을, 힘을 엄청 쓰는데? 힘을 엄청 쓰는데 배스다, 배스다, 배스다. 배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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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스다. 배스다, 배스다, 배스다. 오, 무거워. 와, 얘도 빵이 장난 아니네. 배 대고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삼 점 오. 우와, 짱! 우와, 마지막 버저비터입니다. 사십삼 센티미터 빵 좋은 엄청 큰 사자 배스. 대박. 여기 여울에 이렇게 태워가지고 싹 긁어 오는데 계속 입질은 들어왔거든요. 근데 계속 숏바이트인지 뭐 이렇게 잘 못 물었는데 마지막에 엄청 세게 퉁! 퉁 하더니 싹 끌고 간 너무 멋있는 녀석이 나왔습니다. 오예! 오늘 영상은 이 고기를 마지막으로 낚시를 마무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이 시간에 다음 영상으로 김피디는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세요. 안녕! 됐어. <laughs>
다음 이 시간에 뭐냐? 언제? 다음 이 시간에 언젠데?
다음 이 시간? 몰라. <laughs> 몰라. 다음 이 시간 몰라. 언젠가.
이것이 그렇지. 어? 느낌이 안, 이거 가물치 느낌이다? 우와, 우와, 이거 배스 아닌 것 같은데? 우와, 이거 뭐야? 가물치지? 가물치야, 가물치. 오케이, 고기다. 어, 고기인데 박았어. 오, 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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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다. 오, 오케이. 뭐냐, 메기냐, 뭐냐, 이거? 뭐지? 아이, 가물치야, 가물치. 와, 깜짝 놀랐어. 또, 또 가물치네. 아니, 꾹 하더라고.